중보기도와 말씀 묵상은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프레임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신 문화운동본부의 운영위원장 이동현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누군가로부터 기도를, 중보기도를 받는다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주일날이나 또는 성경 공부를 했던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묵상한 것을 한다는 것은 자기 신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의 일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보기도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말씀 묵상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어, 목회자 여러분, 그리고 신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목, 중, 목회자로서의 중보기도, 어, 중도기도와 함께 말씀 묵상하는 방법을 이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회자로서 신자들이 이제 몸이 아파서 어떤 상황이 생겨서 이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런 경우, 어, 과거 같으면 당연히 쫓아가서 이제 병원 심방을 한다거나 집에 방문해서 어, 기도를 해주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로 걸려가지고 어, 이 주간 격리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 찾아갈 수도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어, 한번 전화로 걸고 이제 신방, 어, 기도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속적으로 관리해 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카카오톡은 여러분들에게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얻게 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새가족들이 또는 어, 교회에 나왔다가 또는 무슨 개인적으로 몸이 아파서 교-, 병원에 입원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찾아가고 싶지만 그들이 요, 요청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 목회자로서 어, 그들에게 어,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전화를 걸었는데 어, 의사와 진료 중이거나 또는 검사 중이거나 이러면 어, 기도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우 이제 하, 확인을 하고 기도해 줄 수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경우는 한번 기도 듣고 그리고 끝납니다. 그러나 카카오톡 음성 메시지를 통해서 중보 기도를 하게 되면 목회자가 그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들을 다시 듣기를 통해서 몇 번이도 다시 들을 수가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화로 이제 직접 기도하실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통화가 안 될 경우, 부득이한 경우 카카오톡 음성 메시지를 통해서 기도하신 것을 이제 카톡으로 전달한다면 그분들이 힘들 때마다 다시 어, 카카오톡 어, 음성 메시지, 기도 메시지를 들음으로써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그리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중보기도 하는 것들이 정말 필요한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한 번 기도한 것도 있지만 목회자로서 이제 전화로 어, 기도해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매일 매번 전화 걸기도 좀, 좀 그렇게 불편할 수도 있고, 또는 어, 전화를 받는 사람들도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부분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한두 번은 이제 전화로 또는 오프라인으로 한다 할지라도 이제 그분이 일 주 또는 이 주 동안 지속적으로 이제 기도해 줄 대상이라면 그분들에게 음성 메시지로 매일 하나씩 어, 목회자가 말씀을 묵상한 것과 함께 그분을 위한 기도를 어, case by case, 어, 건 by 건으로 한 사람당 똑같은 메시지를 여러 사람이 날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특화되어 있는 메시지와 함께 그 사람의 이름을 넣어서 녹음을 해서 카톡으로 음성 메시지로 기도를, 중보기도를 보내주는 것, 그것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어, 개인 그 당사자, 즉 환, 환우에게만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그 환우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가족들에게도 동일하게 음성 메시지를 만들어서 개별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신자를 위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그 신자가 이 주 동안 격리한다면 매일 이렇게 보내주시고, 또한 가족들이 에게도 같이 이렇게 보내줌으로써 아, 우리 목회자가 이제 한번 형식적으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속적으로 계속 기도해 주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어, 느끼게 되고, 그들이 이제 정상생활을 할 때 다시 교회에 나와서 아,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신앙생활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어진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목회자가 이제 교회 학교를 맡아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교회 학교 학생들에게도 동일하게 어 이렇게 어 이번에 중간고사는 어떻게 치었니? 어떤 학교에서 어떤 그 평소 때 주일날 하지 못했던 것들도 어 기도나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보내주는 것들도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이게 목회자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리고 목회자가 이제 주일날 설교를 준비하거나 또는 그 외에 이제 자신이 평소 때 묵상했던, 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목회 중보기도도 보낼 수 있는가 하면, 반대로 신자들이 이제 주일날 설교를 듣고 또는 수요일날 설교를 듣고 또는 자신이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말씀을 묵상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어, 큐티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 메시지를 만들어서 또 이제 또는 카톡 텍스트로 만들어서 그룹방에 올려놓음으로써 신앙을 아, 다져질 수 있는, 이번 주일 설교가 이랬는데 우리, 어, 장로님은 이, 이 부분에 은혜를 받았습니다라고, 어, 이렇게 묵상했던 것을 그룹톡에 올려놓거나, 또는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그리고 청년들이 나는 이렇게 은혜를 받았어요 라고 아주 짧은 백자 메시지를 올려놓는다든지, 이렇게 함으로써 설교를 하신 목회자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같이 은혜 받을 수 있는, 어, 부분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관심이 없는 것들 컨텐츠를 계속 올리면 사람들은 보지 않거든요. 그런데 주일날 설교를 들었던 것, 수요일날 들었던 것, 그런 것들, 아니면 개-, 아주 개인적인 것들이 묵상했던 것들이 사순절 기간이기 때문에 이제 묵상했던 것들을 올려놓고 공유를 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신앙의 시너지 효과가 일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별히 우리가 앞에 우리가 강의를 했듯이 찾아가는, 어, 새벽기도, 찾아가는 심방, 이런 어떤 카카오톡을 통해서 했던 것을 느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경험담이죠. 이렇게 했던 것들을, 어, 같이 올려놓는 부분들이 정말 필요합니다. 특별히 기도 제목 같은 것들을 공유함으로써, 아, 우리가 새벽기도 때 기도했던 것뿐만 아니라 새벽기도 하지 못했던, 어, 기도 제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기도 제목도 카카오톡에 올려놓으면 이제 담당하시는 목회자가 이걸 소합을 해서 게시판에, 예를 들어서, 어, 카카오톡에 보면 게시판이 따로 존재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첫째 주 기도 제목 이렇게 해놓고 성도들이 기도를 나누었던 것들을 요약을 해서 이, 그 게시물에다 올려놓으면 성도들이, 아, 카톡은 너무 기니까 다 볼 수 없을 경우도 있고 놓쳐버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게시물판에 들어가서 클릭을 하면 사월 첫째 주, 어, 성도도 모모교회 기도 제목이 있으니까 성도들 이름과 함께 쭉 나와 있어요. 그거를 이용해서 같이 중보 기도를 한다거나 또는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새벽 기도를 할 때 그거를 참고해서 기도를 한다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목회자들은 성도들의 어떤 상황이나 이런 제목들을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프라인에 와서는 기도를 같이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오프라인 외, 어, 온라인상에서 성도들이 어떤 교제도 하고 소통을 하는 관점에서 그런 부분에서 활용하는 것들이 정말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별히 게시판에 보면 이제 사진이라든지 영상 컨텐츠들을 올려놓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 거를 통해서 간증도 할 수 있다. 아, 내가 이번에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교통사고 났는데 이렇게 위험했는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크게 다치지 않고 병원에서 무사히 수술이나 치료를 받고 이제 이번 주일날 교회 갈 수 있습니다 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들을 올려놓음으로써 신앙 공동체로서 어떤 같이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별히 교회들마다 기도특공대나 전도특공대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이제 그룹 교회만 교회 새벽기도 게시판이나 이 톡을 만들어서 그걸 활용하거나 아니면 교회 전체 게시판에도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더라고요. 전체 게시판에 올려놓는 거는 엑기스만 올려놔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기존 그, 그 그룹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자기와 관련 없으면 그, 어, 저기 카카오톡 그룹에서 빠져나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 특, 그 새벽기도 또는 뭐 말씀 묵상 거기에 올려놓는 각각의 어떤 게시판에서 올려놓고 그것들을 다 수합해서 교회 전체 게시판에 올려놓음으로써 이제 게시물이 불필요한 게시물들이 계속 올라감으로써 이제 어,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도 운영자의 측면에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목회자로서 이제 목회 중보기도를 어떻게 할 것이고 말씀을 묵상한 것들을 어떻게 전달하고 또는 반대로 성도들이 목회자들이 설교했던 주일 낮 예배, 저녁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에 관련된 묵상한 것들을 어, 성도들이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카카오톡, 그룹톡을 만들어가는 것들이 정말 필요할 것으로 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목회자나 또는 찬양사역자들이 커뮤니티로서의 어, 카카오톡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레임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